자, 이제 함수의 연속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연속의 반대말 뭘까요? 불연속이겠죠, 당연히. 서로 반대예요. 이 중에서 너희들은 연속 조건을 외워야 돼요. 이걸 암기로 합니다. 암기. 그럼 함수는 뭐가 중요해? 뜻이 중요하지, 항상 수학은 얘들아. 뜻, 뜻.
네.
자, 얘 뜻은 뭐냐? 이어져 있다. 자, 그럼 불연속은 뭐야? 이어져 있지 않다. 이거죠, 얘들아?
네.
자, 이게 뜻이에요, 얘들아. 이어져 있는 거예요, 계속. 자, 그러면 내가 얘를 암기해야 된다고 그랬지? 얘는 조건이 세 가지만 만족하면 돼요. 첫 번째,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 함수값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요. 이러면 연속이에요. 근데 이건 셋 다 만족해야 돼요. 하나라도 모순이 생기면 불연속이에요. 알겠죠? 이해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첫 번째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를 보여줄 거예요. 그럼 뭐야? 불연속이라 했지, 얘들아?
예.
이어져 있지 않다가 나옵니다. 자, 보여줄게요. 됐어요, 얘들아?
네.
자, X는 A를 기준으로 봤니, 얘들아? 자, 이게 무슨 극한? 우극한. 자, 얘가 무슨 극한? 좌극한. 자, 그럼 빨간색 따라 그립니다. 얘는 밑에 가까워지죠? 여기에 가까워지죠? 확인했어요?
네.
자, 초록색은 여기에 가까워지죠? 확인했어요?
네.
자, 어때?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다르죠?
달라요.
그럼 극값이 존재하지? 않죠? 어때요? 이어져 있지 않죠?
네.
이게 첫 번째 모순.
네.
불연속입니다.
네.
그럼 나머지 다 이어져 있죠?
네.
여긴 연속이에요. 이어져 있으니까. 얘만 불연속. 이해했어요? 끊어져 있는 부분이에요. 그럼 읽을 때는 우리가 데이터를 읽을 때는 x를 기준으로 읽어야 돼요. 뭘 기준으로? 왜? 함수니까 얘들아. 이해했어? 뭔 말인지?
네.
자, 두 번째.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써있죠? 이게 첫 번째 1번 모순이에요. 자, 이제 2번 모순 들어갑니다. 됐죠?
예.
얘만 함수값이 없죠?
네.
비어있잖아, 얘들아. 뭐 이것도 이어져 있지?
않다.
않는 거지, 얘들아. 여기다 물 뿌리면 돼. 구멍 뚫렸지? 물이 새지, 이렇게.
어? 네.
그렇지 않나요? 이거 이어있지 않다. 뭐예요? 불연속입니다. 함수값이 없어요. 확인했어요? 자, 이게 2번 모순. 자, 이제 3번 들어갑니다.
자, 극한값도 있죠?
예.
자, 뭐도 있어요? 함수값도 있죠?
예.
자, 근데 어때? 이 값과 이 값이 어때?
달라요.
달라. 그러면 이어져 있지 않다. 맞죠?
예.
그래서 세 가지 경우가 불연속이에요. 확인했니? 이해했니? 이게 연속의 개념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극한값 존재를 이제 자세하게 필기해 줄게요. 바로 뭐야? limit x가 a로 갈 때 플러스 fx랑 limit x가 a로 갈 때 마이너스 fx가 일치한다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선생님이 이거 써? 안 써? 안 써. 난 이제 단축키 쓸 거야. <laughs> 됐죠, 얘들아? 이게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자, 그럼 얘는 뭐야? 이제 함수값이니까 FA 값이 있는 거죠, 얘들아. 확인했니? 자, 마지막 세 번째가 뭐야? 세 개가 같은 거지, 얘들아. 확인했니? 그래서 이 세 개가 같으면 연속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문제 풀 때는 요걸로 풉니다. 확인했어요? 이 식 하나가 얘 세 개를 다 내포하고 있는 거라고, 얘들아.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됐죠, 얘들아? 이게 다 일치할 때만 연속이에요. 아시겠죠? 자, 필기! 야, 모순도 필기해. 이게 3번 모순이야. 이건 뭐야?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른 경우야.
네.
3번 모순이니까, 알지? 구멍 뚫리지, 얘들아, 이렇게.
아, 네.
녹화 다 떴으니까 그때 필기하라고. 자, 필기하세요.
아,
자, 이제 구간 들어갑니다. 구간은 뭐냐면 x의 범위를, 범위니까 뭐냐? 부등식이죠, 얘들아.
네.
X의 범위 부등식을 괄호로 바꾼 거예요. 괄호로 바꾼 거. 그래서 내가 쓰레기로 한 거야. X 범위를 원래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되는데 이걸 굳이 구간을 쓴다고 이제.
네.
알았지? 그럼 뒤에 가면 구간 문제가 나와요, 자꾸.
네.
알았죠? 자, 그럼 괄호는 몇 가지 쓰냐? 두 가지 씁니다. 소괄호하고 대괄호 두 개 씁니다.
대박.
중괄호는 왜 안 쓰냐면 거긴 집합에서 썼기 때문에 안 써. 그래서 소괄호하고 대괄호만 씁니다. 이렇게. 확인했어, 얘들아? 이해했어?
네.
자, 이제 첫 번째가 뭐냐? 닫힌 구간하고 이제 열린 구간을 구별해야 돼요. 닫힌 구간, 열린 구간. 그러면 닫혀있다는 의미는 뭐냐면 끝을 알 때. 이걸 우리가 닫혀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끝을 알 때. 그럼 열려있다는 얘기 뭐야? 끝을 모를 때.
네.
무한대 무한.
자, 그럼 구별하면 얘는 이거하고 이거. 봐봐. 등호 붙은 거 보이죠?
예.
이걸 우리가 닫혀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면 이건 끝을 알 수 있거든, 등호 때문에. 근데 얘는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끝을 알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확인했어요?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x는 1부터 3까지. 확인했어요?
그러면 1 들어가죠?
예.
그러면 끝 1 나와 있죠?
예.
끝 3 나와 있죠?
예.
자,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 구간. 자, 그럼 끝을 알기 때문에 이거죠?
네.
이게 이제 대괄호예요. 확인했어요? 자, 그러면 구간 쓰고 대괄호 쓰고 1, 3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확인했어요? 그럼 얘가 아, 1부터 3까지 끝이 있구나 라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요. 미안해요. 수업 중에 좀 더 정할게요. 이것도 녹음되면 안 되는 소리예요. 자, 이제 x는 1부터 3까지 할게요. 이게 이제 열린 구간이 돼요. 왜? 끝에 1이 아니지 얘들아. 1보다 큰 거지. 그러니까 뭐야? 1.00000000001 이렇게 되겠지. 얘는 2.999999999 알 수가 없어요. 에?
야.
3도 작으니까요. 그럼 얘는 어떻게 쓴다? 구간이라 쓰고 소괄호 쓰고 이렇게 쓰면 아, 1부터 3까지구나 이렇게 쓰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런 다음에 잘 보세요. 아, 그럼 선생님 우리가요 1,3하고 구간 1, 3 어디 구별해요? 이 단어가 나와요.
음.
글 쓰기 내가 한 거야 내가. 쓰레기, 쓰레기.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반 닫힌 구간이랑 반 열린 구간은 같은 말이에요. 이거 같은 말이야. 그럼 반이란 얘기 뭐야? 하나는 등호 붙어있고 하나는 등호가 없겠지 얘들아. 그럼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맞죠 얘들아?
예.
그럼 얘는 1 끝이 있죠? 얘 3 끝이 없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쓰냐?
대괄호.
이렇게. 확인했어요? 이게 반 닫힌 구간, 반 열린 구간.
야. 네.
그럼 반대로 x가 1부터 3도 되겠죠 얘들아? 확인했니 얘들아? 그럼 왼쪽이 뭐야? 소괄호, 오른쪽이 뭐야? 대괄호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확인했어요?
네.
자, 이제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개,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이제 마지막으로 잘 보세요 이제 선생님. 자, 이제 x는 a보다 크나 때, 뭐 1보다 크나 때 이런 거 나와 있죠 얘들아. 한쪽 끝이 없어요. 그럼 얘가 부등식 그려보면 아주 쉽게 풀 수 있어요. 이렇게 되죠 얘들아. 왼쪽이 뭐야? A죠?
예.
그럼 왼쪽은 끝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확인했어요?
네.
자, 오른쪽은 어떻게 돼? 무한대로 가고 있죠?
예.
확인했어요? 근데 이 무한대는 끝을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죠.
소괄호. 됐어요 얘들아? 자, 두 번째는 x가 a보다 크다도 있겠죠 얘들아? 확인했어? 자, 이것도 수직선 그려서 이해하면 쉬워요. 이렇게 되겠죠 얘들아?
네.
그럼 얘도 열려있고 얘도 열려있지? 그러면 소괄호 a에 소괄호 무한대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이제 뭐가 남았어? 이제 작다 남았죠 얘들아? 뭐가 남았어?
아.
이건 어디로 가 얘가? 왼쪽으로 가죠 얘들아.
네.
왼쪽이 뭐야? 음의 무한대 소괄호. 확인했어 얘들아? 오른쪽이 뭐야? A 닫혀있죠? 이해했어요?
예.
너 왼쪽 오른쪽이에요. 자, 그 다음 x가 a보다 작다. 마지막이에요. 뭐가 될지 알죠? 소괄호 무한대랑 소괄호 a가 되겠죠. 확인했어요 얘들아?
네.
자, 끝났어요 얘들아. 이게 구간이에요. 아셨죠? 그럼 너희들 이제 시험 문제는 뭘로 나와? 부등호로 안 나오고 구간으로 나와요 이제.
네.
뭘로 나온다?
구간.
구간으로. 자, 필기하세요.
네.
자, 얘 또 다른 별명이 뭐다? 자, 실수 전체. 이거 빠뜨렸네요. 자, 뭐야? 구간 쓰고 음의 무한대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이게 실수 전체입니다. 그래서 실수 전체 나오면 이거 쓰시면 돼요.
네.
알았죠? 자, 페이지 44페이지. 다음 함수가 x는 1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조사하라고 써있지, 얘들아. 자, 그럼 나봐요. 끝이에요, 얘들아. 확인했니?
네.
자, 그럼 여기서 우극한, 좌극한 찾는 방법 가르쳐 줄게요. 자, 우극한은 x가 큰 범위일까, 작은 범위일까?
큰 범위.
네, 맞아요. 큰 범위면 우극한이에요, 무조건.
네.
왜? 오른쪽이 크니까. 자, 그럼 만약에 작다가 나오면 뭐예요? 좌극한이겠죠, 당연히. 함수값 뭐예요? x는 a겠죠?
네.
됐죠? 우좌함. 꼭 기억하세요. 함수는 등호예요. 자, 근데 1번 볼까요? 자, 1번은 우극한이랑 함수값이 똑같아요, 얘들아. 얘랑 얘랑 같다고, 얘들아. 그럼 너희들은 함수값이 더 편해, 얘들아. 자, 1 넣으세요. 얼마예요? 1 넣으라니까요?
1.
그럼 얘도 얼마예요, 자동으로? 1이겠죠? 왜? 크거나 같다니까. 자, 좌극한이면 뭐야? 아래 거죠?
네.
1 넣으세요. 오, 같네요? 연속입니다. 끝이에요. 그래서 그래프 안 그려도 됩니다. 이해했어요?
네.
근데 실제로 그래프 그려보면 1에서 이어져 있어요, 실제로. 넘어가도 되죠, 얘들아? 자, 2번 갑니다. 자, x는 등호 아니죠? 그럼 뭐야? x는 a에 뭔 존재한다? 극한은 존재합니다. 그럼 이때는 좌극한, 우극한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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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눈 경우가 있어요. 저번 시간에 알려줬는데 절대값.
네.
이건 자동으로 나누셔야 돼요. X는 아니어도 또 뭐 있어요? 가우스. 왜? 왼쪽에서 오는 값이랑 오른쪽에서 오는 값이 정수가 달라져요.
네. 유리함수.
네, 유리함수까지 해서 이 세 가지 케이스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건 자동으로 우좌가 생겨요. 근데 점지 보세요. 절대값 없죠?
네.
가우스 없죠?
네.
확인했어요? 자, 유리함수인데도 얘 뭐야? 0분의 0꼴이죠?
네.
그럼 이거 풀면 돼요, 그냥. 0분의 0꼴이니까. 뭐라고요? 1 집어넣어봐, 0이잖아. 1 집어넣으면 0이잖아. 그럼 이제 얘는 0분의 0꼴을 푸는 게 더 빨라요. 알았어요? 자, 그러면 극한값 풉니다.
됐죠 얘들아? 이해했어? 그러면 x 빼기 1 x 빼기 지워져 안 지워져?
네.
자, limit x가 어디로 가?
저저 1
1은 아니지만 1에 가까운 수는 있잖아 얘들아. 그래서 1로 가까이 보내요.
4 발사.
불연속.
저기 어떻게
불연속.
됐죠? 이게 불연속입니다.
지금 여기다
여기서부터는 아까 적어줬잖아 불연속이라고.
다른 단어이잖아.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른 경우는 불연속이라고 3번 모순입니다. 이게 몇 번 모순이라고요?
3번 모순.
3번 모순이에요. 다를 때도 불연속입니다. 알았죠?
네.
내가 분명히 불연속이라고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얘는 x는 1에서 불연속이에요.
네.
알겠죠?
네.
자, 나머지 진행하시고.
발사는
자, 그래프 분석하는 거 이제 보여줄게요. 자, 지우세요 얘들아. 이거 필기 안 해도 되지 이 정도는.
예.
네.
클 때는 우극한, 작을 때는 좌극한. 등호가 아닐 때는 극한값이에요. 알겠죠? 자, 봐요. 이제 문제. 열린 구간 나오죠, 진짜.
예.
네.
그럼 마일하고 4가 주어져 있죠?
예.
그럼 마일하고 4는 연속 불연속 따지는 거다, 안 따지는 거다?
안 따져요.
안 따집니다. 왜? 등호가 빠져 있고요. 얘가 왼쪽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알아, 우리가? 모르니까 안 하는 거예요, 양쪽 끝은. 알았어요?
네.
양쪽 끝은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호연아, 내 말 듣고 있니?
네.
양쪽 끝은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 그랬어요. 자, 첫 번째는 문제가 뭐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때. 원래 극한값 존재가 뭐예요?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같으면 극한값 존재하는 거죠.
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써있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써있죠.
안 한다. 네.
그럼 얘가 부정이죠, 부정. 뭐 등호를 부정하면 뭐가 돼? 등호가 아니다.
아니.
그럼 뭐야? 좌극한값하고 우극한값이 다른 경우예요. 뭐 어떤 경우야? 보여줬죠? 이거? 요게 좌극한값이 다른 거예요.
1번. 1번
이게 극한값이 없는 거예요, 얘들아. 자, 어디 있어? 1. 내가 x가 기준이라고 했어, 분명히. 선생님, 여기는 1이고 여기는 2고 y 있는 거 아니야. X가 기준이야, 항상. 알았어? 그래서 x는 1이 뭐가 되는 거야? 극한값이 없는 거가 되는 거야. 확인했어?
네.
자, 근데 여기는 구멍만 뚫려있지?
네.
이거 극값 있는 거야?
네. 네.
다 있네. 그래서 x는 1만 극값이 없는 거예요.
네.
왜? 왼쪽 오른쪽이 다르니까.
네.
확인했어? 확인했어?
네.
X는 1만 극값이 없는 거라고. 왼쪽 오른쪽 다르다고.
네.
야, 밑에 거는 31번 봐봐. 극값 없는 게 더 어디야?
1.
이것도 1만 없는 거야. 알았니?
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뭘 찾으라고 그랬어, 이제?
불연속.
불연속 찾으라고 했죠?
네.
자, 불연속은 세 가지를 다 봐야 돼요. 세 가지. 이해했어요?
네.
그럼 첫 번째는 x는 1은 자동으로 들어가죠. 왜?
1번이요.
그 값이 없으니까 불연속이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구멍 뚫린 거 이거 보입니까?
2번.
자, x는 0도 되죠, 얘들아. 확인했니? 0 구멍 뚫렸잖아. 이것도 불연속.
네.
이어져 있지 않잖아요.
네.
자, 또 어디도 이어져 있지 않아.
2요.
그래서 x는 2. 근데 얘는 이어져 있죠.
네.
확인했어요?
네.
몇 개?
세 개.
세 개. 알았죠?
네.
알았죠? 그 값가 없는 건 한 개. 알았어요?
네.
그 답이 4예요.
예. 네.
이제 그래프 해석할 수 있겠죠, 얘들아? 그러니까 이어져 있는 걸 잘 보시면 된다고, 얘들아. 이어져 있지 않으면 불연속이라고요. 구멍 뚫린 것도 불연속이에요. 알았죠?
네.
자, 이제 이거예요, 이제. 합성함수가 나왔죠. 이제 위아래 보는 걸 이제 연습하셔야 됩니다. 뭘 연습한다?
위아래.
이건 내일 할게요, 그러면요. 표정 보니까 다 집에 가고 싶은 표정이에요. 눌러주세요.